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은 그 커트볼 포핸드 드라이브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 어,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커트볼 포핸드 드라이브는 그 민볼 드라이브보다 라켓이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그 무릎 높이까지 내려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공을 어, 받쳐서, 그러니까 위로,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힘을 어, 이용해서 그 공을 어, 순간적으로 임팩트를 강하게 줘서 네트 위로 넘기는 기술입니다. 그 포핸드 드라이브보다는 그 순간적인 임팩트가 훨씬 더 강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공을 어, 채는 힘이 그 커트볼의 하회전, 하회전을 이겨야만 네트를 넘길 수가 있습니다. 자, 중, 중요한 거는 그 민볼 드라이브 할 때보다는 라켓이 어, 좀 더 밑으로 내려가 주시고 어, 자세를 최대한 낮춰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팔을 다 피지 마시고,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른쪽으로 더 앉았다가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른쪽으로 더 낮췄다가 둘, 하나, 둘, 무릎까지 내리셨어요. 무릎까지, 무릎까지 내려서 빠른 스윙으로 스피드로 공을 밑에서 잡아채야 됩니다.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리고 또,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어, 커트볼 드라이브 하실 때 좀 더 민볼 드라이브보다는 라켓을 좀 더 열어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어, 공이 얇, 얇게 맞게 되면은 네트에 걸릴 확률이 높기 때문에 좀 더 열어서 공을 어, 임팩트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하나, 좀 더 밑으로 내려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자, 무릎까지 내리세요. 무릎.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라켓 열고 두껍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공이랑 좀 더 가까우셔야 됩니다. 몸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때리는 느낌보다는 어, 공을 묻히는 느낌이 드셔야 어, 회전이 걸리는 드라이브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번에는 그 커트볼 한번 거신 다음에 민볼, 상대가 받았을 때 넘어온 거는 민볼이기 때문에 그 공을 스매싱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하나, 둘. 하나, 둘. 스매싱 하실 때 백스윙 충분히 하시고, 둘. 위에서 잡아주시고, 하나, 둘. 스매싱 할 때 팔이, 스매싱 할 때도 팔이 다 펴지면 안 되죠. 걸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주셔야 돼요. 접은 상태로 스매싱을 하셔야 됩니다. 약간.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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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아요. 그 다음에 커트볼이 그 백 쪽으로 왔을 때 그, 그거를 이제 돌아서서 포핸드 드라이브로 거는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돌아서서 대각선 방향으로 걸어볼게요. 준비 자세로 있다가 준비. 대각선 방향으로 자세 낮추고 자세를 더 낮추셔야 돼요. 예. 예. 스윙을 하면서 허리를 왼쪽으로 조금만 더 돌려주세요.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오른쪽으로 더 앉으셔야죠. 둘. 자, 오른발을 더 낮춰주시고, 준비. 하나, 둘, 드라이브. 이쪽 와서 한 번 더. 하나, 둘. 팔 다 펴주시면 안 돼요. 팔, 팔 다 펴시면 안 돼. 스매싱이든 드라이브 하실 때. 다시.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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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아요. 자, 이번에는 제가 커트 서브를 어, 백 쪽으로 놓으면 그걸 백커트 한번 하시고 제가 하쪽으로 넘겨드리면 그걸 이제 포핸드 드라이브로 해볼게요. 네. 자, 팔을 다 피시면 안 되고 약간 접은 상태 유지, 접은 상태 유지. 자세 낮추시고, 네. 둘, 셋. 하나, 둘. 세게 걸려고만 하지 마시고 살짝 안전하게 어, 로프성으로 걸어서, 걸어서 그 안전하게 상대방 테이블에 넣는 게 중요합니다. 둘, 셋. 네. 약간 뜬 공은 그 파워 드라이브식으로 어, 제끼면 되지만 커트볼이 강하게, 하회전이 강하게 먹고 낮은 경우에는 그렇게 파워 드라이브식으로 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약간 그 밑에서 위로 올려주는 드라이브, 살려주는 드라이브로 가시면 됩니다. 네. 둘, 셋. 커트볼이 약간 높을 때는 위에서 제껴도 됩니다. 예. 하나, 둘, 셋. 아이고. 하나, 둘, 셋. 커트볼이 높은데 드는 드라이브로 가면 공이 밖으로 나가게 되겠죠. 예. 위에서 제끼는 드라이브. 다시. 하나, 둘, 셋. 예. 조금 더 공을 두껍게 맞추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나, 둘, 두껍게. 예. 하나, 둘, 셋. 공이 낮을 때는 살리는 드라이브, 공이 살짝 높을 때는 제끼는 드라이브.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둘, 셋. 공이랑 가까워, 가깝게. 네. 드라이브 하실 때 공이랑 상체랑 너무 멀면 안 됩니다. 다시 최대한 가까워지셔야 돼요. 둘, 다시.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둘, 셋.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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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네, 좋아요. 조금만 더 팔이, 팔을 접은 상태에서 제껴볼게요. 허리를 충분히 왼쪽으로 돌리면서 둘, 셋. 앞스윙 많이 하시고, 앞스윙을 좀 길게 가지고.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두껍게. 하나, 둘, 셋. 조금 얇아요, 지금. 그러니까 공이 라켓 끝부분에, 끝부분에 맞는 느낌이 들면 안, 안 좋고요. 최대한 그 가운데 부분, 가운데 부분에서 약간 아래쪽에 맞는 게, 예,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하나, 둘, 셋. 네. 하나, 둘, 셋. 네, 좋아요. 둘, 셋. 조금 더 기다렸다가. 둘, 셋. 하나, 둘, 셋. 네. 팔 다 피지 마시고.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좋아요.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오른쪽으로 더 받쳐줬다가 다시. 약간 뜬 공은 제, 위에서 제끼셔도 돼요. 네. 둘, 셋. 다시. 네, 좋아요. 하나, 둘, 셋. 조금 더, 조금 더 라켓이 조금만 더 뒤, 뒤에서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